11과 습관. 대화 1. 정우 씨, 왜 그래요? 어디 아파요?
네, 오늘따라 허리가 좀 아프네요. 평소에도 허리가 안 좋은 편이었거든요.
허리가요? 내가 그럴 줄 알았어요. 정우 씨 평소에 다리를 꼬고 앉는 습관이 있지요?
네, 다리를 꼬고 앉는 것이 습관이 돼서요.
그러니까 그렇지요. 저도 예전에 그랬거든요. 자꾸 다리를 꼬고 앉다 보니까 허리가 안 좋아져서 고생 많이 했어요. 그 습관 빨리 고쳐야 돼요.
저도 그런 이야기는 여러 번 들었는데 고치기가 쉽지 않네요.
당분간 앉을 때 신경 좀 써보세요. 대화 2.
수진아, 오늘 저녁에 발표 준비 모임 있는 거 알지?
아, 맞다. 고마워. 너 아니었으면 깜빡할 뻔했다.
까먹고 있었어? 내가 그럴 줄 알았어. 말하기를 잘했네.
그런데 타완 너는 기억력이 참 좋은가 봐. 할 일을 잊어버리는 모습을 한 번도 못 봤어. 나는 자주 깜빡깜빡하는데.
기억력이 좋아서 그런 게 아니라 해야 할 일을 메모하는 습관이 있어서 그래. 메모를 해 놓아야 잊어버리지 않지.
메모? 그러고 보니 넌 항상 수첩을 가지고 다니면서 메모를 하는 것 같네?
이렇게 메모를 하면 할 일을 잊어버리지 않고 일도 계획적으로 할 수 있는 것 같아. 그러니까 너도 메모하는 습관을 좀 들여봐.